네, 어린 산더덕 무침 이렇게 무쳐 놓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일반 더덕도 같은 방법으로 무치면 되십니다. 양념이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 맛있게 무치는 방법 지금 시작해 볼게요. 풍물장에 갔더니 산더덕이라고 파시더라고요. 아주 자잘해요. 연해서 맛있을 것 같아서 사다가 맛있게 생채를 무쳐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깨끗이 다듬어서 씻은 거예요. 이거를 더 자잘하게 잘라서 무쳐보도록 할게요. 연해서 쓴맛도 덜하고 연해서 밥 반찬으로 맛있을 것 같아요. 양은 500g이에요. 무쳐 놓으면 정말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칼로 이렇게 자잘하게 썰어서 그냥 무쳐도 되고 방망이로 한번 눌러서 양념이 잘 배도록 해서 무쳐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부드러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주고 그냥 일반 더덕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아우, 가늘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방망이로 이렇게 밀대 있으면 밀대를 하셔도 되고요. 살짝만 해도 더덕 향을 살려서 마늘은 제가 안 넣어요. 마늘을 안 넣는데 파는 좀 넣을게요. 파는 안 넣는 것보다 넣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안 넣으셔도 돼요. 파가 좀 굵은 거는 이렇게 잘라서 향을 살려서 안 넣으셔도 돼요. 5뿌리 정도 이렇게 더덕 길이만큼 더덕이 짤막짤막하죠? 이렇게 썰어서 넣으면 보기도 좋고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넣으니까. 이제 양념을 해볼게요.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놓고 고추장 2큰술이에요. 고춧가루 1큰술 반. 요거는 매실액인데 1큰술 정도. 진간장 2큰술, 물엿 1큰술, 생강청 1큰술, 들기름 1큰술 반. 제가 파를 미리 넣었죠? 파는 조금 나중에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조물조물 해줍니다. 마지막에 파 넣어주고 통깨도 1큰술 정도. 맛있어 보여요. 먹어볼게요. 연하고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밥 반찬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에서 맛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을 약간 넣으시고 또 더 달게 드실 분은 물엿이나 설탕 약간 넣으시면 돼요. 네, 어린 산더덕 무침 맛있게 잘 무쳐졌어요. 하나 맛을 볼게요. 양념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달지도 않고 적당하게 간이 잘 됐어요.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밥 반찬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